청소년도 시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선거 연령을 18세로 인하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정치는 청소년들이 관심을 가지면 안 되는 나쁜 거냐? 정치를 이렇게 나쁘게 이용하는 것은 정치인들이지 우리 청소년들이 아니다. 이렇게 이들이 목소리를 좀 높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치가 나쁜 거라면 기성세대의 정치 행태를 바꿔야 되는 거지 자신들의 권리를 빼앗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게 이들의 주장인데요. 관련해서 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김지혜 기자가 제 뉴스바 대신 궁금한 여러 가지를 대신 물어봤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를 물어봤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안행위 상황을 먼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오전 오후 회의 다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원래 당초 오전 10시 회의 잡혀 있었는데요.
네.
여러분들 들으셨다시피 환노위에서 그 청문회가 의결됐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전 상임위 2월 국회 일정을 다 보이콧하겠다는 새누리당의 의총 결정이 있었습니다.
네.
역시나 안 들어왔고요.
예.
사실상 저희 당하고 이제 국민의당 그리고 바른정당 의원들만 자리를 채우고 있어서 상임위 위원장이 유재중 그 새누리당 소속의 위원장이기 때문에 진행은 오전에는 불발이 됐습니다.
네.
오후 시간에 다시 이제 저희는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끝내 위원장께서 이제 개의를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오셔가지고 불발된 상황이고 오늘 법안 소위가 예정돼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소위라는 것은 전체 상임위 위원들 중에서 이제 각각 역할을 나눠서 뭐 예산 심의, 그다음에 뭐 청원, 그다음에 법안에 대해서 심의를 하는 소위가 예정돼 있는데 그 부분 역시도 미리 불참 의사를 밝혀와서 그 야당이 일단은 이제 개의하기가 어려운 상황 예측되고 있습니다.
음. 파행은 됐지만 그 안행위 앞에서 학생들이 마스크를 하고 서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친구들은 거기 왜 있었던 건가요?
예. 여러분들이 이미 기쁜 소식처럼 들으셨던 내용이 지난번 그 안행위 법안 소위에서 이미 선거법 중에서 청소년, 18세 청소년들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문제가 법안 소위의 사당, 그 당시 사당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유당이죠.
네.
전신인 새누리당마저도 동의했던 방식으로 처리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전체회의에 상정이 안 돼서 불발된 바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상정되고 통과돼야 되는 게 통상의 국회 관행에도 맞는데 새누리당이 몽니를 부렸던 거죠.
네.
그래서 그 청소년들은 사실 지금 박근혜 탄핵 정국의 주역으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정말 적극적으로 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본인들의 권리를 찾는데도 또 국민의 기본권 문제에 목소리를 낸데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는데 국회에서 그런 식으로 몽니를 부려서 우리 기성 정치인들이 이것들을 마무리하지 못하니까 결국 그 국회라는 공간 때문에 더 강한 방식의 시위를 선택한 게 아니라 묵묵히 침묵으로서 저희 책임감을 일깨워주는 그런 시간을 계획했던 것 같습니다.
방금 이제 짧게 18세 청소년들에게 투표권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자유당에서는 왜 18세 투표권을 반대하는지 근거를 대고 있잖아요.
네. 네.
어떤 근거들을 대고 있나요?
예, 사실상 전통적으로, 그러니까 자유당의 전신인 새누리당부터 시작해 전통적으로 보수 정당이 젊은 세대의 투표가 본인들에게 불리하다라는 것을 이제 내심에 감추고, 외부적으로는 교육 현장에 있는 당사자 또는 교육 현장에 있는 일선의 모든 관계자들이 사실상 혼란에 휩싸일 우려가 있다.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18세 청소년들은 부모한테 흔들리는, 그러니까 독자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판단이 무르익지 않았다.
네.
등등 전통적인 이유를 다 대왔었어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사실상 지난 19대 때 18세 청소년에 대한 선거권 부여와 관련해서 굉장히 지리멸렬한 공방을 통해서 모든 공방을 다 한 편이거든요.
네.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식의 고정적인 명분이 설득력이 없자 그냥 논의 테이블을 회피하는 방식으로 지금은 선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분이라고 내세운 것들이 실질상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본인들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선거권을 주는 것에 반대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렇죠. 그것 이외에도 그럴싸한 명분이라도 있으면 내세웠을 텐데 이번 20대 국회 들어서 이 법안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는 새누리, 그러니까 지금 현 자유당 측에서는 어떤 명분도 제시하고 있지 못합니다. 다만 계속 이제 이런 방식으로 논의장을 보이콧하면서 선거법은 다수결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여야가 모두 합의를 통해서 일치된 의사로 통과시키고 개정하는 것이 국회 관행이다. 이런 말만 되풀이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작 합의를 위한 장애는 나타나지 않은 거죠. 이번에 환노위 청문회 의결과 관련한 것은 그냥 본인들이 울고 싶었는데 뺨 때려준 격이죠. 논의하고 싶지 않고 개혁국회에 참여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걸 빌미로 해서 아, 우리는 이 여야 합의 정신을 무시하는 야당과는 더 이상 어떤 국회 의정도 진행할 수 없다. 이런 방식으로 옳거니 하고 되잡은 핑계인 것 같아요.
아, 네. 18세 투표권 같은 경우에는 2월 임시국회에서 되게 주목해야 할 개혁 법안 중 되게 주요한 걸로 뽑혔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랬는데 최근에 민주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3당이 원내대표단에서 2020년부터 18세에게 투표권을 주겠다 이렇게 합의한 바가 있거든요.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예.
저는 안행위 소관위원이고 당의 법률을 법안심사 소위에서 통과시키면서 이것을 미룰 만한 하등의 어떤 이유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제 바른정당까지 포함한 모든 야당들이 사실상 거의 동의한 것과 똑같았는데요.
네. 네.
이번에 뭐 원내 지도부에 의해서 이루어진 합의긴 하지만 그 합의는 우리가 이것을 미룰 만한 이유를 찾았기 때문에 한 합의가 아니라 새누리당이 정의 그렇다면 이런 방식의 타협 아니라도
네. 네.
이제 수용하는 것이 어떠냐라고 하는 제한적 성격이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사실 미룰 만한 이유는 하나도 없죠.
아, 그럼 지금 이렇게, 네.
예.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러면 야당만으로 18세 투표권을 계속 추진하실 가능성을 추진해도 되는 건가요?
네.
배제되는 건가요?
뭐 이제 국회법의 곳곳을 찾아본다면 조금 무리를 한다면 못할 일도 없지만, 근데 국회 관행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서 선거법은 그간에 단 한 번도 이제 다수결로 밀어붙여서 해결한 적은 없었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국회의 전통적인 어떤 변명인 것 같고, 저는 이제 뭐 저희 당 대변인이 아니라 개인 이재정 국회의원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선거법을 그런 방식으로 합의를 해서 이루었다라고 통과시켰다라고 하는 이제 국회의 관행은 선거법이 룰일 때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게임에 참여한 당사자들 간에 룰을 정할 때는 당사자 모두가 합의를 해야 된다.
네. 예.
그거는 일응 타당하잖아요.
네.
그런데 선거법 중에는 게임의 룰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18세 선거권을 부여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국민의 기본권의 문제예요.
네.
이 부분을 정치인들, 그 그라운드에서 운동장에서 뛰는 선수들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국민을 모욕하는 거죠. 이 18세 선거권 연령 인하는 게임의 룰이 아니라 기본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관행을 이유로 통상의 선거법은 게임의 룰이었기 때문에 합의했던 그 관행에도 배치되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 매몰해서 주춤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 19대 대통령 선거에 지금 만 18세인 분들도 투표할 수 있도록 하겠다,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는 건가요?
예, 뭐 사실상 제가 그 안행위 소관위원이고 한 개의 헌법기관 또 입법기관으로서 여러분께 그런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드리고, 그것은 우리 안행위원 저희 당 소속만 일단 말씀드리더라도 더불어민주당 안행위원은 누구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 네.
다만 알다시피 이제 국회 선진화법으로 인해서 그 자유당이 이토록 몽니를 부린다면 일방에 의해서 추진할 수 없도록 된 국회법 요소 요소의 장치들 때문에
예. 예. 예.
뭐 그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 처지이긴 하지만 어떤 가능성을 모색해서라도 정치적인 압박, 그다음에 국민 여러분들한테 호소를 통해서 여론을 등에 업은 또 협상 등등 모든 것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일단 새누리당을 공론의 장으로 끌어들이고 또 설득하고 때로는 국민을 등지고 협박도 하면서 관련된 문제를 걱정 없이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요. 최근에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선고 유예 판결 받으셨잖아요. 축하를 드려야 되는 건가요?
아, 이거 축하받을 일인지 사실 모르겠어요. 저희 무죄 다투고 있었거든요. 물론 저희 당 기도받으신 많은 분들 무죄 다투시면서도 지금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선고를 받으신 분들도 있는 상황에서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허위 사실 유포라는 게 사실상 이게 다른 방식으로 이제 입을 옥죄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변호사일 때 그렇게 적극 방어하고 했던 부분을 제가 피고인이 돼서 법정에 서서 만족할 만한 결과는 아니어서 항소심에서 다퉈볼 생각입니다.
네, 근데 네. 네. 네.
<laughs> 여튼 고맙습니다.
<laughs> 네, 더 좋은 결과 있으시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직까지 통과 못 시켜드리고 깔끔하게 정리 못 해드려서 너무 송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참고로요, 미국, 영국, 일본, 독일, 우리 언론들, 우리 정부 이 선진국이라고 대단히 좋아하는 나라들 아닙니까? 예, 이들 나라에서는요, 18세가 되면은요, 선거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OECD 국가 중에서는 폴란드를 제외하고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아직까지 선거 연령을 19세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도 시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선거 연령을 18세로 인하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정치는 청소년들이 관심을 가지면 안 되는 나쁜 거냐? 정치를 이렇게 나쁘게 이용하는 것은 정치인들이지 우리 청소년들이 아니다. 이렇게 이들이 목소리를 좀 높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치가 나쁜 거라면 기성세대의 정치 행태를 바꿔야 되는 거지 자신들의 권리를 빼앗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게 이들의 주장인데요. 관련해서 이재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김지혜 기자가 제 뉴스바 대신 궁금한 여러 가지를 대신 물어봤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를 물어봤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안행위 상황을 먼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오전 오후 회의 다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예, 원래 당초 오전 10시 회의 잡혀 있었는데요.
예.
여러분들 들으셨다시피 환노위에서 그 청문회 이제 개의하기가 어려운 상황 예측되고 있습니다.
파행은 됐지만 그 안행위 앞에서 학생들이 마스크를 하고 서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친구들은 거기 왜 있었던 건가요?
예, 여러분들이 이미 기쁜 소식처럼 들으셨던 내용이 지난번 그 안행위 법안 소위에서 이미 선거법 중에서 청소년, 18세 청소년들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문제가 법안 소위의 사당, 그 당시 사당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유당이죠.
네.
전신인 새누리당마저도 동의했던 방식으로 처리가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전체회의에 상정이 안 돼서 불발된 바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상정되고 통과돼야 되는 게 통상의 국회 관행에도 맞는데 새누리당이 몽니를 부렸던 거죠.
네.
그래서 그 청소년들은 사실 지금 박근혜 탄핵 정국의 주역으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정말 적극적으로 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본인들의 권리를 찾는데도 또 국민의 기본권 문제에 목소리를 낸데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는데 국회에서 그런 식으로 몽니를 부려서 우리 기성 정치인들이 이것들을 마무리하지 못하니까 결국 그 국회라는 공간 때문에 더 강한 방식의 시위를 선택한 게 아니라 묵묵히 침묵으로서 저희 책임감을 일깨워주는 뭐 그런 시간을 계획했던 것 같습니다.
그 방금 이제 짧게 18세 청소년들에게 투표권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뭐 자유당에서는 왜 18세 투표권을 반대하는지 뭐 근거를 대고 있잖아요.
네, 네.
어떤 근거들을 대고 있나요?
예, 사실상 전통적으로, 그러니까 자유당의 전신인 뭐 새누리당부터 시작해 전통적으로 보수 정당이 젊은 세대의 투표가 본인들에게 불리하다라는 것을 이제 내심에 감추고 외부적으로는 뭐 교육 현장에 있는 당사자 또는 교육 현장에 있는 일선의 모든 관계자들이 사실상 혼란에 휩싸일 우려가 있다.
네.
그리고 아직 의결됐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전 상임위 2월 국회 일정을 다 보이콧하겠다는 새누리당의 의총 결정이 있었습니다.
네.
역시나 안 들어왔고요.
네.
사실상 저희 당하고 뭐 이제 국민의당 그리고 바른정당 의원들만 자리를 채우고 있어서 상임위 위원장이 유재중 그 새누리당 소속의 위원장이기 때문에 진행은 오전에는 불발이 됐습니다.
네.
오후 시간에 다시 이제 저희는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끝내 위원장께서 이제 개의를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전해오셔가지고 불발된 상황이고, 오늘 법안 소위가 예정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위라는 것은 전체 상임위 위원들 중에서 이제 각각 역할을 나눠서 뭐 예산 심의, 그다음에 뭐 청원, 그다음에 법안에 대해서 심의를 하는 소위가 예정돼 있는데 그 부분 역시도 미리 불참 의사를 밝혀와서 그 야당이 일단은까지는 18세 청소년들은 부모한테 흔들리는, 그러니까 독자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판단이 무르익지 않았다, 뭐 등등 전통적인 이유를 다 대왔었어요.
음. 네. 예.
그런데 이번에는 사실상 지난 19대 때 18세 청소년에 대한 선거권 부여와 관련해서 굉장히 지리멸렬한 공방을 통해서 모든 공방을 다 한 편이거든요.
네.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식의 고정적인 명분이 설득력이 없자 그냥 논의 테이블을 회피하는 방식으로 지금은 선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분이라고 내세운 것들이 실질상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본인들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선거권을 주는 것에 반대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렇죠. 그것 이외에도 그럴싸한 명분이라도 있으면 내세웠을 텐데 이번 20대 국회 들어서 이 법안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는 새누리, 그러니까 지금 현 자유당 측에서는 어떤 명분도 제시하고 있지 못합니다. 다만 계속 이제 이런 방식으로 논의장을 보이콧하면서